지금 저 산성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요 산길을 좀 올라가야 됩니다. 아, 날씨도 더워 죽겠는데 땡빛이 좀 걸을라카이 비네. 아, 와, 저 바위 엄청나게 크네요. 암벽 등반해도 되겠다. 아, 이 산성 저 옛 보존 저 터가 저 남아있네요. 보이네요, 저기. 이게 지금 다 무너지고 요 보시는 것처럼 돌담이 요렇게 지금 남아있는 형태입니다. 여기 저 정확한 명칭은 화산산성입니다. 산성. 산성 마을에 옛날에는 산성으로 이렇게 조성이 돼가 있었는데 이게 저 1700년도 그 숙종 때 이게 저 조성이 됐다고 하네요. 그 지금 세월이 지나가지고 이 산 꼭대기에 그 마을 주민들이 산성 안에서 지금 모여가 삽니다.
아, 이거 나오네. 조선 숙종 때 1709년도 그때 이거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 기억이 맞네. <laughs> 임진왜란 당시에 그때 막으려고, 그 왜구의 침입을 막으려고 이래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아, 예, 지금 다 무너지고 요 정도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터가. 그래도 이거라도 볼 수 있는 게 얼마나 좋으십니까? 이게 저 산성 그 돌로 싼 이게 저 잔해가 이렇게 지금 남아가 있네. 이게 다 유물 아닙니까? 유물. 돌도 저 옛날에 저런 기술로 원형으로 이렇게 다 올려 맞춰놨는 거 한번 보이소. 진짜 신기합니다. 옛날에 석축을 왜 이래 쌓았는지 진짜 신기합니다. 볼수록. 정확하게 이음새 없이 정확하게 마차가 딱딱딱 낀가였네. 이야, 참 대단하다. 이런 식으로 다 낀가 마차였네. 야, 옛날에는 정말 기술도 뭐 기계적인 그런 것도 부족했을 건데 왜 이렇게 낀가가 마차가 사람 손으로 일일이 돌 다 깎았을 낀데 진짜 대단하네. 이쪽으로는 지금 다 무너지고 이래 돌멩이들만 이렇게 지금 남아 있고 그러십니다. 아, 이거 밑으로 저 내려오니까 성벽이 저 남아 있네요, 아직. 이게 다 저 성벽입니다. 지금 수풀에 가려갖고 조금 잘 안 보일지도 모르는데, 아, 이쪽으로는 잘 보이네. 예, 이게 저 성벽입니다. 야, 진짜 잘 쌓아놨다. 요새 현대 기술로도 이래 쌓으라 하면은 시간 공 엄청나게 들어갈 건데, 아유. 예, 밑으로는 지금 물이, 계곡물이 흐릅니다. 계곡물이 흐르는데, 요 맨 밑에, 요 성벽 밑으로 요 물이 흐르지요. 예, 이 큰 돌 바위로 이렇게 받쳐가지고, 야, 진짜 이거 대단하다. 어떻게 이렇게 다 쌓았노?
이게 저 수구문이라 하는 데입니다. 수구문. 옛날에는 여기서 저 물을 받아가 식수로 사용하고 그렇게 안 했겠습니까? 이 물도 엄청 맑아요. 여는 뭐 오염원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 물 그대로 마셔도 뭐 일반 수도물보다는 100번 더 낫지 싶습니다. 이래 성벽 잔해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여기. 아, 여 들어오니까 선선하게 진짜 좋네. 바람이 시원합니다. 이 동네가 저 바람이 저 잘 불어가지고 바람이 좋은 저 화산 마을이라고 그렇게도 부르기도 해요. 이 계곡물이 이렇게 흐릅니다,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예, 놀러 오셨어요?
예.
아, 좋지요. 이 동네가 옛날에 한 10년 전쯤만 해도 외부인 출입을 안 받았어요.
음.
이게 그 옛날에도 간간히 오는 사람이 있긴 있었는데 소문 듣고 동네에 이거 왔다 가면은 쓰레기를 자꾸 내버리고 가니까 그 동네에서 아예 협의를 해갖고 그 동네 관계되는 사람 외에는 아예 예, 들어온 입구에다 아예 차단 적을 설치를 해놨더라.
예. 그러니까, 예. 뭔들요.
그 지금 뭐 위에다가 완전 개방을 해버렸네.
그래, 이제, 가정을 쓰레기 전부 다 가져가야 되는데, 애고, 어레고 뭐 없어요, 이제는 뭐.
예.
지 맘대로.
그러니까 전부 오셔가 술 마시고 술병하고 막 비누로 잡 쓰레기 역 강에다가 막 집어 던져 뿌리고,
맘대로.
여 보니까 저 시에서 저 무슨 군에서 지원 사업을 좀 받았는 모양이네.
예, 많이 받았어요.
이게 보이 뭐 싹 뜯어 고쳐놨는 거 보이.
예, 많이 받았어요.
그렇지?
예, 예.
그래 나오는 이거, 예, 그래 나오는,
우리 군에서 많이 해줬어요. 예, 방에 있을 적에 많이 해줬어요.
그렇구나.
박군수 있을 때. 내가 군에 있는데, 예, 박군수 있을 적에 많이 해줬어요.
아, 그래요?
방에.
음,
그래가지고, 이제, 깨끗한 마을 해가지고 얘가 해가 길도 넓혀주고, 그러죠.
음.
예, 지금 여기 마을에는 보니까 그 주로 이 사과 농사를 많이 지으시네요. 이 산 전체가 거의 이게 사과밭입니다. 사과밭이고, 지금 이쪽에 이 비닐하우스 동이 많은데, 여기는 저 보니까 뭐고, 아, 토마토네. 이게 저 비닐하우스에서 저 토마토 농사를 저 많이 짓고 계십니다. 이게 저 고지대에서 농사를 저 짓게 되면은 저 과실 작물은 무조건 저 맛이 좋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그 당도나 이런 게 엄청 좋아요. 아, 이 토마토 맞네. 이 토마토 농사를 저 지으시네. 비닐하우스. 아, 다 토마토 실하다. 예, 하우스 이 전체 지금 다 토마토입니다. 토마토. 이런 데서 농사 저 지으면은 상품 가치도 있고 저 좋지요. 아, 이거는 저 토마토 그 상품성 떨어지는 건 따로 다 빼놨네, 이렇게. 아, 토마토를 이 퍼를 때 이때 따는구나. 이 전부 이 하우스 토마토 농사입니다. 아따, 콩 좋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아, 저 다름이 아니고, 저 집 좀 알아보러 왔는데, 야, 아침에 동네에 여는 땅값이 평균 얼마씩이에요?
20만 원 해도 안 팔아요.
그 집 지을 땅에.
집질 땅 아니라도 20만 원 안 해도 안 팔아요.
아, 매물 나온 게 아예 없어요.
집질 땅도 없고 나온 땅도 없고 안 팔아요.
예.
자꾸 막 자꾸 올라가. 1년마다 자꾸 올라가고 올라가고 하니 안 판다 하고.
예. 그래요.
예. 20만 원 해도 이거 없어요.
아, 그 시세는 평균 한 20만 원, 30만 원 땅값이 그렇게 하는구나.
예, 예, 예. 예.
이거 몇 가구 살아요?
요 한 30가구 40집 저 위에도 동네에 있거든요.
아, 저 위에도요.
예.
아, 저 유격장인가? 그게 말씀하시지.
유격장 안 가가가 요 조금만 우측으로 올라가 보면 동네 나와요.
예, 예.
뜨문뜨문하게 있어요.
동네가 되게 보기가 좋다.
그래요. 요 경치 좋고 그래 많이 요는 안 덥거든 또.
그렇죠. 지금 산에 와도 바람이 억수로 잘 부네.
여름에 와도 그래 많이 안 더워요.
에어컨이 필요가 없겠다, 이 동네는.
예. 집에 놀고 하면 에어컨 필요 없어요. 방 안에 있으면 안에 서운한데 뭐 일 안 하면 에어컨도 그래 필요 없어요.
이 주로 농사가 보니까 이 토마토하고 사과 농사가 많은 것 같네요.
예, 사과 많아요.
이 사과
토마토는 요 한 집 뿌리고.
같은 거는 고냉지 농사 지으면 무조건 맛있는데. 그지야?
예.
아, 이거 땅이 매물 나오는 게 잘 없구나.
없어요. 너무 뭐 팔리고 하이. 이제는 좀 있어도 안 팔락 하는데 뭐.
그 비행장 들어온다고 그것 때문에 그런가.
비행기장 일로 안 들어오지. 저 서북, 저 군위 저쪽으로 안 들어갑니까? 서북 글로 안 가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서북, 예, 가는데 그거하고는 상관없어요.
그쪽으로. 아,
잘 안 내는, 안, 자꾸 올라가요, 그지? 아, 땅을 안 내놓.
맞아. 시세가 자꾸 올라가면 그 내놓는 사람이 바보지.
예, 예. 예. 땅을 안 내놓는다.
맞아, 맞아. 맞습니다.
이제 팔리고, 근처 없어요.
아유,
없는데도. 몇 집 요래 한 두 집, 서너 집뿐이 없어. 그런데, 땅을 안, 좀에 가 있는데, 좀에 가 있어도 안 내놓는다.
예, 예. 그건 맞기는 맞겠다.
예.
땅값이 올라가는데 누가 내놓겠어요?
그래 말이야. <laughs>
맞습니다. 그건 아줌마 얘기가 맞네. 아, 동네가 하도 이뻐가지고.
이 좋아요. 경치도 좋고,
그러니까 이 산꼭대기에 이런 경치 있는 마을이 어디 있습니까?
예. 경치도 좋고, 저런 데 가가 보면, 아침에 일어나면 그지. 저 밑에만 막 구름 끝이 꽉 깔리가 있어요.
쫙 깔리가, 예.
그래가 사진 찍는 사람도 와가지고 사진도 찍어가고,
여, 근데 상수도가 이까지 올라온다면서요.
안 올라와요.
아,
여기서 지하 파가지고, 이거, 뭐지?
계곡물, 그거, 그렇지.
지하 파가 그냥 있지. 요 아래서 요 어디 올라옵니까, 아직.
맞다, 맞다.
예.
아니, 누가 또 극하길래.
예?
수돗물보다 그게 지하수가 100번 나왔다, 계곡물.
에이구, 예, 요는 지하 파가 뭐냐.
아. 예, 예, 아침에 잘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수고하세요.
예.